얼마 전 맥스 할로웨이가 MMA 아워에 출연해 향후 코너 맥그리거와 싸우고 싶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코너와 싸우고 싶어. 난 페더급에서 유일하게 코너를 판정까지 데려갔던 사람이야. 나와 코너의 시합은 완전 재밌는 시합이 될 거야. 우린 과거 싸웠던 때와는 다른 파이터들이 됐어. 많은 팬들이 코너와의 시합을 요구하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보자. 체급은 상관없어. Open weight 경기로도 싸울 거야. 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이 말에 어제 코너 맥그리거가 응답했습니다. 난 절대 은퇴 안 한다. 그러니까 우린 싸울 거야, 친구. 라고 얘기했습니다. 두 선수는 지난 2013년 페더급에서 싸웠었고 코너의 판정승으로 끝이 났었습니다. 코너 또한 인터뷰 등에서 맥스 할로웨이와의 rematch를 간간히 언급하며 관심을 보였었고 지난 2021년 11월 14일 맥스 할로웨이가 야이르 로드리게즈와 싸울 당시 중계 화면을 통해 가상 대결까지 펼쳤던 코너였기 때문에 언젠간 두 선수가 싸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당장 코너는 TUF 촬영 중이고 TUF가 끝나고 올해 9월에서 12월 사이에 마이크 챈들러와 웰터급에서 붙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코너와 맥스가 당장 붙을 확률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고로 맥스는 호주에서 9월을 언급하며 정찬성 선수와의 경기를 원한다고 얘기했었기 때문에 정찬성 선수와의 경기가 일어날 확률이 훨씬 더 높은 상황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오는 5월 7일 밴텀급 챔피언 알저메인 스털링을 상대하는 헨리 세후도가 ESPN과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알저메인은 내 레벨이 아니야. 사실 UFC는 스털링을 제거하라고 날 히트맨으로 고용한 거야. UFC가 정말로 나한테 title shot을 주고 싶어 했냐고? 아니. 하지만 헨리, 넌 스타일상 스털링을 상대하기 최적의 매치업이다. 우린 걔를 쫓아내고 싶다 라고 했고 난 좋아. 글러브 다시 끼고 가서 임무를 완수할게 라고 했던 거지. 파워, 스피드, 경험, 투지, 테크닉 등등 모든 면에서 내가 더 뛰어나. 심지어 외모도 그냥 모든 영역에서 걔보다 뛰어나. 알저메인도 내가 모든 로스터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라는 걸 알고 있어. 걔가 날 2라운드에 끝내느니 자격이 없느니 그런 얘기를 하건 말건 난 걔한테 내 벨트를 babysitting 맡겨놓은 거야. 걘 스타일상 내가 본인에게 가장 힘든 매치업이라는 걸 알고 있어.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도 알고 있고. 이 경기는 3라운드를 넘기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오는 7월에 드리쿠스 두플레시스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 로버트 휘태커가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드리쿠스를 전혀 과소평가하지 않고 있어. 걔가 터프하고 체력도 좋고 완성도 있는 기술을 갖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 하지만 내가 더 낫다고 믿어. 걔가 갖추고 있는 것들을 나도 다 갖추고 있어. 그 이상을 갖추고 있고 더 많은 걸 할 수도 있지. 내가 더 뛰어나. 그게 진실이고 팩트야. 난 절대 상대를 과소평가하지 않아. 드리쿠스를 절대 과소평가하지 않을 거야. 많은 선수들이 그랬듯이 걔를 과소평가하게 되면 걔가 상대를 분해해버리고 패버리고 난전을 만들어버릴 거야. 난 그렇게 만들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데산야는 드리쿠스 두플레시스의 아프리카 발언 때문에 이를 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도 제발 이겨라 라고 얘기하며 드리쿠스가 title shot을 받길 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드리쿠스가 휘테커라는 아데산야 호위무사를 넘어 아데산야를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